아, 오늘 뭔가 잘 안 풀리는데? 차도 그렇고. 아침 일찍 와서 준비 다 하고 출발해서 도착했는데 현재 시간 9시입니다. 야, 5도 정도 나오네. 5도면은 입질은 받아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잘 모르겠네. 기온은 지금 12도, 그래서 한 16도까지 올라간다고 돼 있는데 햇살이 오랫동안 좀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근래 날씨가 오락가락 했어가지고. 체이스가 있네요. 에이, 깜짝이야. 바닥에 걸렸네요. <laughs> 왔어.
대박.
아, 빠졌어? 아, 빠졌어. 아, 까비. 가볼까? 무섭긴 한데 여기? 눈 밟고 일로 일로 이렇게. 그래도 푹푹 빠지니까 안 미끄럽죠?
날이 진짜 따뜻하거든요, 지금? 패딩 두 개를 껴입었는데 지금 되게 더워요. 히말라야 고도 3,800m. 누군가 지나가는 적이 보인다. 되게 허벅지까지 눈이 빠져. 발이 안 빠진다. 여보, 웃을 때가 아니야. 고기 앞에서 무릎 꿇을 수 있는 남자.
여보, 이것 좀 들어줘. 됐어. 저 녀석으로 한번 바꿔볼게요. 그래 좀 깊은 소가 좀 있어가지고 뭔가 지금 바닥까지 가라앉혀야 되나 싶기도 하고 도저히 모르겠네. 어디 있지? 아, 이거 싱글 훅인 줄 알았더니 treble hook이었네. 이 녀석으로 한번 바꿔볼게요. 채비를. 짜라란. 오늘 처음 뜯었어요.
아, 아직 이른가 보다. 때가 된 건가. 여기도 있고, 여기도 있고, 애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럼 애들아 밥을 먹어야지 나와서. 아, 이래서 플라이를 한번 해보고 싶은 거야. 수온을 한번 다시 재봐야겠다. 6도에서 7도 정도 나오는 것 같아. 조금 오르긴 했다. 6도? 이 포켓은 쓸기를 위해 잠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 첫 산천을 잡긴 했는데 무지개송어랑 저만 잡아가지고 이번 낚시에서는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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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에 빠졌어요. 낚시 종료인가? 어쩌다 빠졌어. 미끄러졌어? 괜찮아?
양말이랑 팬티가 다 젖었어.
다 들어갔어? 오늘 낚시 끝이네 여기.
잠깐만.
신발 잠깐 벗을래?
아니, 신발을 벗어서 물이 안 빠져. 웨이드 안으로 물이 들어가가지고.
패딩 바꿔줄까? 아, 잠바?
아니, 괜찮아.
다 젖었는데?
응? 아니, 여기만 젖었어.
어? 친 거 같은데? 친다, 친다. 에, 엄청 약아. 엄청 끝에만 살짝 딱 깨무네. 오케이. 놓쳤어! 아, 까비. 엄청 약아, 입질이. 어떻게 바늘 딱 하나만 딱 깨무는 느낌? 화이팅 해봐, 얘들아.
너무 이뻐. 너무 이뻐.
잘 가. 얼른 가. 얼른 도망가. 우와, 빠르다. 여보, 너무 아깝다. 그래도 손맛은 느꼈어. 드르륵 했잖아. 이따 한번 더 해봐야지. 아, 그 녀석이 소문 냈나 보네.
올해 강원도에 그 강수 강설량이 역대급이라고 했거든요. 그 이유가 바다가 따뜻해져서 그런 거랍니다. 수온이 올라서 수증기의 양이 되게 많아졌대요. 그래서 그 수증기가 다 눈이나 비로 내린 것 같아요.
왜? 대박! 살살 걸린 게 느껴졌어? <laughs> 아, 멈춰오라고. 나 나무에 걸렸다. 애들이 진짜 살살 무는구나. 들었다 왔다 들었다 왔다.
스스로의 힘으로 올라가.
거꾸로.
오케이.
아, 쉽지 않네. 숏 바이트. 왔어. 아이고, 간다. 저기 갔어. 확실히 여기 위쪽은 애들이 반응이 좋네.
크다. 아, 빠졌어? 아, 와, 개구리 엄청 한데. 뛰지마, 얘들아. 뛰지마. 다 뛰어. 와, 오이, 깜짝이야. 얘들아! 가지마! <laughs> 우리가 일로 가서, 어디 가요? 뛰지마! 야, 아프겠다, 진짜.
뭐가 개뿔이라고?
아, 오늘 덕 좀 쌓으려고.
어.
낚시의 덕.
어.
낚시의 덕이 뭐가 있다고 생각하시죠? 뭐 예를 들면 오늘 잡을 수 있는 게 10마리였다.
어.
10마리도 많아.
어.
2마리였다.
어.
그러면 이제 나 혼자 오면은 2마리 잡을 수 있는데 우리 같이 오면 한 마리 한 마리 나눠야 되잖아.
어. 어. 어.
이게 이제 덕이라는 거지.
어. 오늘 여보 몇 마리 잡았지? 세 마리?
아니, 오늘 좀 슬기가 저번에 못 잡아가지고.
어. 나 계속 못 잡아. 나 올해는 어복이 없나 봐, 여보.
아, 너가 마지막으로 잡은 고기가 그거라며.
어. 나?
11월 달에 다녀온
어. 나 뉴질랜드에서 brown trout 마지막으로 잡고 한 번도 못 잡아.
뉴질랜드에서 불어온 그거 이제 내가 여기 영상에 사진, 아, 영상 자료화면 첨부해줄게.
어.
그게 <laughs> 마지막이었다고.
어. 아니야, 고기 뛰는 거 못 봤냐고. 여보, 랜딩 넷 준비 좀 해줄래? 어. 어이씨. 오, 풀었어, 풀었어. 아이, 딱 물자마자 바로 달달달하지. 느낌이 다르지, 아예. 할 수 있어? 여기 좀 얕은데? 갈 수 있지. 예뻤어.
아주 작고 이뻤지.
어.
그래서 오늘은 조금 너가 올해의 고기를 잡길 바랬는데 아주 순한 시대였어.
어. 어. 나는 여보, 아니, 나 여보 기술이 일단 부족한가 봐, 내가.
오늘 깨달은 건 그거야?
어, 오늘 깨달은 거는 내가 기술이 한참 부족하구나.
어떤 기술이 필요한데?
아니, 이제 어디서 나오는지는 얼추 알겠거든? 근데 어떻게 해야 나오는지에 대해서 조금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. 근데 많이 봐서 사실 머릿속으로는 알고 있는데 내가 그게 이렇게 몸으로 이렇게 안 돼. 근데 내가 한 두세 번 캐스팅해서 안 나오는 데서 여보는 캐스팅해서 잡았잖아.
디테일이지 그게.
다른 기술로. 나는 아직 그 디테일이 없어. 난 그냥 아직 그냥 릴링만 하는 사람인가 봐.
장난이고 낚시는 다 운이야, 운. 실력도 뭐 있겠지만.
아, 나는 처음에는 산천어 운이라고 생각했거든? 아니야, 아니야. 실력이야, 산천어. 기술이고 실력이야.
뭐냐? 너 물에도 빠지고 여름도 아니고 겨울에 입수도 하고.
어. 나 물에 빠져서 지금 다 젖었어. 웨이드 안 찰방찰방해. 간지러 죽겠어.
원래 오늘 계획으로는 저기 더 상류로 올라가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컨디션 저조로 인해 여기서 마무리.
야, 너무 추워. 어.
근데 오늘 바이트는 진짜 많이 받았어.
맞아, 맞아. 나도 한 마리 받았지, 숏 바이트.
봄이 오긴 왔나? 아침에는 한 수온 6도?
어, 어,
하류 쪽은 한 6도 나오고 그늘도 더 있어가지고 아 그래도 입질은 받을까 싶었는데 상류로 올라오고 좀 산세에서 벗어난 그런 평지 뭐 이런 데서는 그래도 수온이 한 8도 이상 나와줘서 애들이 미약하게 이렇게 있지.
어, 어. 맞아. 응, 응.
나 아까 말해줬지.
맞아.
이게 바늘이 이렇게 있잖아. 그럼 이거를 앙 하고 안 먹는 게 아니고
애들이, 우리 까미가 사료 하나에 겨우 먹듯이 약간, 어, 어.
앞니로 살짝 이렇게 하는 것처럼. 근데 그게 미세하게 느껴진다 애들이.
<laughs> 그래서 나 떨어져.
그래서 오늘 걸려 나온 애들은 진짜 운이 좋았던 거지 내가.
어. 여보, 여기 사람이 걸었던 대로 걸어. 누가 걷긴 했나 봐, 여기를.
여기가 이거 보실래요?
와, 진짜 눈이 이렇게 안 녹았다고?
아니 올해 강원도가 역대급 강설량이래.
미쳤다, 여기 진짜.
역대급 눈이 많이 왔대요. 그래서 여기는 다른 길이 있어서 다행이지만 고립된 동네도 되게 많다고 하더라고. 근데 이게 다 바다의 수온에 따른 수증기가 많아졌다 그랬나?
어. 아, 나 힘들어서 더 이상 못 걷겠어. <laughs> 아, 잘 기어가는 게 빠를까?
근데 올해는 진짜 달라.
물이 엄청 많아.
여기 거의 삿포로예요, 삿포로.
파티야, 파티.
view도 삿포로고.
응.
나 오늘 동물 고라니랑 멧돼지 다 만났잖아.
어.
토끼도 본 거 같고.
아, 그리고 소라.
커피 마실래?
그래?
어? 여기 <laughs> 원두가 막 떨어져 있어.
아, 이씨. 아, 좀 하지 마.
고라니인가 이거? 여기도 보면은 또 이거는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?
어?
발자국이? 이건 약간 개과, 어? 아니다. 발바닥이 어떻게 이만해?
어?
이만해 손바닥.
호랑이라니까. 어, 진짜 커.
호랑이는 아니고 약간 그 모모노노 케이메에 나오는 사슴신 있지.
어. 어.
아, 그리고 이쪽 영동의 개구리들이 잠에서 깨어났습니다.
어. 맞아. 걔네 약간 개구리 동작 할 거야, 그치? 깨어났는데 알, 그 눈 위에 알 낳은 거 봤지? 구분을 못 하는 거야, 지금. 너무 당황스러워서.
그러니까 걔네도 일어나는데 눈이 많아가지고 어?
어, 어, <laughs>
일어날 때 돼서 일어나는데 아직 새벽이네.
어. 눈 위에.
나무가 진짜 많이 쓰러졌다.
어, 왜 이렇게까지 심해진다고? 뭐 때문에 비가 그러고?
글쎄, 건조해서 빠졌나? 이게 뽑힌 것 같은데 그냥. 으아!
왜 이렇게 큰 나무가, 그치?
현재 시각 5시 13분. 실제로 낚시하는 시간은 4, 5시간?
4시간 반 정도 했어. 미안해. 내가 물에 빠진 생쥐가 돼가지고 너무 추워서. 물에만 안 빠졌어도 1시간 더 하는 건데.
갈비탕.
응.
그리고 나는 돼지갈비가 땡겨서 갈비집으로 왔어.
돼지갈비는 여보 픽, 갈비탕은 내 픽.
자, 맛있게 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